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카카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최근 들어서 카카오의 창업자인 김범수 의장에 대해서 검찰이 이 에스엠에 대한 시세조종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이게 예전에 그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그 에스엠 인수전 때 있었던 일인데요. 그 수사를 이제 최근 들어서 본격화하면서 얼마 전에 그 김범수 의장이 검찰 소환을 갔다 왔었죠. 그때도 한 이십 시간 뭐 그 정도 되는 시간 하여튼 조사를 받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, 요번에 그 갔다 온 지 수사 이제 검찰 소환으로 조사를 받고 나온 지 일주일 만에 그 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이제 검찰이 볼 때는 이제 혐의가 명백하다는 것이죠. 지금 이 하이브하고 그 카카오가 에스엠을 놓고 인수전을 벌일 때 있었던 일인데요. 하이브가 이 공개 매수를 그 신청을 했습니다. 삼성증권을 통해서 이제 신청을 했고, 그때 이제 십이만 원 공, 그 가격에서 이제 인수를 하겠다고, 이제 그거보다는 소폭 가격이 좀 낮았을 때였죠. 하지만 이후에 이제 공개 매수를 선언할 때 주가가 십이만 원을 넘어가면서 결국은 이 하이브의 공개 매수는 실패했습니다. 왜냐면 시장에서 파는 게 이 하이브의 인수에 응해서, 공개 매수에 응해서 이제 거기다 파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싸게 팔 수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이제 시장에서는 하이브의 공개 매수에 응하지 않았죠, 투자자들이. 하여튼 그때 당시에 이 십이만 원의 공모가, 공모, 이제 그 공개 매수 가격이 십이만 원이었고, 이 주가가 십이만 원보다 높게 형성이 됐습니다. 종가도 그렇고 그 장중 그 그러다 보니 이제 공개 매수가 이제 실패하게 된 거죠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검찰에서 이제 하이브가 이제 고발을 했고, 검찰에서 수사하는 과정에서 카카오의 핵심 그 투자 총괄 대표가 이 시세조종 혐의로 구속이 됐습니다. 먼저. 그리고 요번에 이 김범수 의장이 이제 소환이 됐고, 검찰에 소환이 돼서 이 김범수 의장은 혐의 사실을 대부분 부인했지만 이 검찰에서는 그 확실하게 이제 구속시킬 수 있다고, 이제 증거가 있다고 이렇게 말 주장하면서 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거죠. 이게 참 그 실제로 이제 정확한 거는 이제 좀, 좀 더 조사를 해봐야겠지만, 이 김범수 의장 쪽에서는 혐의 사실을 대부분 부인하면서 이 그 하이브의 공개 매수에 대응해서 이 카카오도 그 동반해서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실무자들이 보고를 한 것까지는 확인이 됐습니다. 근데 그 보고한 그 대응 조치라는 게 이 시세를 십이만 원보다 높게 형성해서 하이브의 공개 매수를 실패하게 만들도록 한 그런 행위였다면 이거는 그 시세 조종 행위로 볼 수가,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김범수 의장에게 보고가 됐다면 김범수 의장도 책임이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개략적인 대응 조치에 대한 보고는 받았지만 매수하는 것 십이만 원 이상에서 이제 매수하거나 이런 구체적인 것은 보고받지 못했다라고 지금 김범수 의장 쪽에서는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지금 이 카카오의 하이브 인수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그, 대, 그 중동 자본, 오일 자본의 투자와 연계해서 좀 복잡한 양상을 나타냅니다. 이게 이제 이 김범수 의장이 이 시세조종 혐의로 구속이 될 경우에는 애초에 이 투자에 대해서 이 중동 오일머니가 이슈를 제기할 수 있고, 그러면 그때 받았던 투자 받았던 한 일조 원 되는 돈을 다시 토해낼 수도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 수사의 결과가 귀추가 주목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에 비해서 이제 그 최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갑자기 그 김범수 의장에 대한 수사가 급발진을 하고 이제 갈 수, 갈 수밖에 없는 게, 이제 이번 총선이 지나고 나서 이 서울중앙지검장도 한꺼번에 이제 바, 갑자기 바뀌기도 했지만, 이 검찰에서 김건희, 그 김건희 씨와 김건희 씨의 엄마, 그 윤석열의 이제 장모죠. 장모의 이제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못 하고 있는, 그러니까 안 하고 있는 이것에 대해서 이제 컴플레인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. 여기에 대해서 이 박주민 의원이 직접 서울중앙지검에게 질의도 했고, 또 이거에 대해서 이 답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검찰에서는 다른 말로 그냥 애둘러서 이렇게 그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는데, 근데 이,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주범들은 대부분 다 솜방망이 처벌이지만 처벌을 받았습니다. 법의 단죄를 받았는데, 이 여기에 전주로서 수십억을 범죄 수익을 얻은 당사자들은 뭐 검찰 조사, 조사도 수사, 수사도 그렇고 뭐 법의 단죄를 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게 법이 공정하다 보기 어려운 거죠. 또 이러한 뉴스는 대부분 외국인 투자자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카카오에 대해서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그 순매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. 그만큼 이 카카오에 대한 지분율을 낮추고 있습니다. 그만큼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카카오 주가 같은 경우는 이 에스엠 인수전 이후에, 그래서 뭐 그 전후에서 하여튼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데, 특히나 주가가 이제 이 년, 삼 년 걸쳐서 이제 흘러내린 이유 중에 카카오는 주요 사업 자체가 대부분 다 내수 시장의 소비를, 소비 시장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기준금리 인상 시기에는 말 그대로 시장 내에 있는 유동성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소비가 위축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금리 인상 기간 동안 주가가 계속 흘러내린 측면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와중에 에스엠 인수전이 벌어졌고, 에스엠 인수전이 벌어진 그 와중에 또 이런 시세, 에스엠에 대한 그 시세 조정도 이루어졌다고 이제 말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김범수 의장에 대한 이 구속영장이 실제로 집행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은 이제 실질심사나 이런 걸 가봐야 되겠지만, 그 영장 실질심사에서 검찰이 제대로 잘 엮는다면, 그러니까 기소를 한다면 아무리 그 카카오 의장이라도 김범수 의장이 실제로 구속될 수 있는 상황까지 갈 수가 있는 것이죠. 최근 들어서 이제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이게 내우 외환으로 계속 우리나라 빅테크 두 업체가 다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, 그나마도 네이버 같은 경우 해외 시장에 활발하게 진출해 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 그럭저럭 선방하고 있지만, 카카오는 내수시장이 위축되는, 소비시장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직격탄을 맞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. 그리고 이 계열사들 내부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잡음들 때문에도 카카오가 굉장히 시장에서 좀 비난을 받고 했었는데, 그렇다가 이제 지금 한 사만 원대 가격대로 이제 흘러내려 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반등이 나올 만한 사천, 그러니까 사만 원대 가격이 거의 뭐 바닥 가격이다라는 말들이 있으니까요. 그렇게 하는데 또 이제 그 이 김범수 의장 최근 들어서 이제 적극적으로 경영 일선에 복귀해서 경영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쇄신 안들을 내놓고 있는데, 이 당사자, 이 사주를 요번에 구속을 시켜버리면 이건 경영권 공백 상태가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카카오에 대해서 불안한 그런 불확실성이 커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이제 적극적으로 팔면서 지금 지분율을 낮추고 있는 겁니다. 외국인들이 볼 때는 이 카카오에 김범수 의장이 빠졌을 때 실제로 이런 그 여러 가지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나 대규모 투자가 발생하고 한 그런 경영적 판단이 필요한 부분들이 대부분 다 이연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. 그런 주식 투자자들은 그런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합니다. 이제 그런 면 때문에도 카카오가 지금 최근 들어서 약세를 나타내고 있고, 이러한 약세가 실제로 이제 김범수 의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고, 그래서 이제 솔직히 구속까지 된다면 실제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 중요한 경영 판단이나 경영 결정을 내려야 할 분들은 대부분 다 이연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하여튼 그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우리나라 빅테크 두 기업인 두 기업 다 지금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어서 우리나라의 미래 성장성이라는 부분에서도 좀 빨간불이 켜졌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하여튼 뭐 카카오의 김범수 의장을 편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상한 타이밍에 이렇게 한꺼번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좀 왜 그럴까라는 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. 근데 이 두 사건 다 그 핵심엔 그 윤석열 정부가 있기 때문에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있고 또 정, 윤석열 정부의 정책이 있다 보니까 좀 색안경을 끼고 보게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 카카오는 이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좀 리스크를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